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부에서 만나 뵙게 된 루어입니다.
미미입니다.
자, 아니 아니 라임이죠 제가.
왜 내 거를 그래? 존나 웃기네.
자, 자, 간단하게 인사.
아. 안녕하세요, 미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아입니다.
자, 이번 경기는 음, 미니게임 천국으로 돌아온, 돌아온 것입니다.
미니게임 천국. 미니게임 천국.
자, 하나 둘 셋 같이 하면 같이 합시다. 하나 둘 셋 미니게임 천국.
미니게임 천국.
자, 첫 번째 게임은 활쏘기 게임입니다.
활쏘기 게임.
여기 보시면 여기에 다 해놨으니까 이걸로 맞추시면 돼요.
다 해놨으니까 이걸로 맞추시면 돼요. 오홍, 오.
여기에는 활과 화살이 있습니다.
다이아가 제일 좋은 거임? 어, 다이아 금철?
예.
오케이.
일 번, 그냥 일 번, 이 번 아무나 하자. 오케이?
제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그냥 먼
총 여섯 발씩 쓰세요.
여섯 발?
오케이.
오케이.
자, 발사하는 곳은 이곳입니다.
점수 제가 계산할게요. 또 기분 나빠갖고 또 맞추는 건 아니겠지, 사람들.
잠시만.
너 비켜봐. 너 비켜봐. 그, 여기 화살 하나 이렇게 해갖고 해.
뭘.
그러니까 여기다가 흙 해, 해.
화살.
흙 하라고.
뭘.
흙 거기다, 여기다 하라고, 흙.
요건 무효, 요건 뭐요?
한 칸 올려서 하라고.
예.
요건 무효?
응, 거기서 해.
자, 이번 판은 아까 판은 무효입니다.
자, 시작.
내가 봐줄게.
자, 장애.
없는데.
자, 두 번 나왔고.
셋.
어, 나 죽는 것 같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자, 잘 안 되는 관계로 앞으로 당기겠습니다.
왜?
에바지, 솔직히.
에바, 그런 말 좀 하지 마.
예.
거기서 해.
여기.
여기다 한 대만 딱 쳐볼까?
땡.
<laughs>
이거, 아, 무효, 무효. 안, 안 넘어갔으니까.
왜? 아, 네가 잘못한 거잖아.
자, 점프해. 내가 올려줄게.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아, 그냥 해, 뒤에서.
해줘, 해줘.
아, 올- 여기 올라와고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오케이?
해줘, 해줘. 때려줘. 그냥 때려.
아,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차라리 상자에서 가져온다.
<laughs> 아, 야, 너 왜 이렇게 많이 감겼냐? 빨리 다음 게 제일 재밌단 말이야.
아, 좀.
그렇게 안 돼?
어, 상자가 안 열려.
아, 아, 네가 못하는 거야. 아, 내가 위에 올라가 있어서 그냥?
짱이다.
현실감이 짱인데?
<laughs> 내가, 내가 위에 뭐, 내가.
<laughs> 그니까, 어. 몸무게 그런 건가?
아, 나 몸무게 없어.
없어?
자.
<laughs>
없어? 없어?
아, 빨리.
우와, 간다!
땡. 꽝.
이 게임 무효로 할까요?
꽝.
잠시만, 이거 되는 거 맞아?
대충 내가 연습했을 때 다섯 번 다 맞췄네.
오늘 갔을 때도 하셨잖아요.
어, 맞았다.
철, 철, 철.
철, 철, 철.
이건 인정.
일 점.
아니야, 아니야, 철 아니야.
그러네.
아, 아, 그냥, 그냥 해.
철 아니야.
아, 너무 안 끝나잖아.
아니야, 철 아니야.
<laughs> 아, 그래.
이거, 이거, 바,
저거 발, 발광 나는 거.
자, 몇 번 남았어요?
꽝.
발광 나는 게 뭐야? 레드, redstone 조명?
나, 지금, 무효입니다.
꽝, 꽝.
꽝.
난 정확하게 측정하겠어.
여섯, 여섯 발이다.
응.
이제 한 발 쏜 거야?
세 발.
나 지금 일 점이야.
오케이, 일 점.
아니지, 여기 삼, 여기, 아니야.
아, 영 점 하자.
꽝이야, 영점. 야, 여기 세, 세 발 있는데?
너 지금 누구 맞추는 거야, 진짜.
그쵸, 그거죠.
야, 여기 세 발 있다고 하네. 세 발이라고.
그래, 세 발.
다 꽝, 영 점. 빨리 해.
저거 이따가 가서 먹어와야 되는데. 이거 뚫어놓을까, 한쪽은?
내가 뚫게.
아니, 돌 내가 뚫어놓을게, 우선은.
아, 그, 여기 유리 뚫어.
아니, 아니.
됐어.
와, 빠르네.
빨리 해. 오! 꽝! 지금 네 발째 갔습니다.
마지막 한 발, 두 발.
진짜. 까비군.
꽝! 아니, 아니, 다시 쏴, 다시 쏴.
다음 나.
왜, 왜, 왜?
다음 나, 다음.
여기, 여기, 여기 맞았어. 그, 벽 맞았어.
벽에 자, 벽이야.
아니, 와, 마, 와야,
차라리 날 죽여라, 몇 번이라 그러냐.
와야 한 발 인정. 빨리! 아이씨. 나한테 맞을래?
아니요.
나 빡쳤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현실로 때려버린다. 빨리.
어머나. 오, 가기.
어!
와!
오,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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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아!
와, 일 등 후보, 일 등 후보, 일 등 후보.
너 이 점, 너 이 점, 너 이 점.
활 넣어주세요, 활 넣어주세요.
이 점, 이 점.
한, 한, 한 발 남았다고!
활 넣어놓으라고, 활 넣어놓으라고.
한 발 남았다고! 빨리 해. 나대지 말고 빨리 해. 꽝, 다시.
왜?
이거 이렇게, 이렇게 오래가?
저기 뒤로 넘어갔어.
이거 좀.
그래.
아니야, 다시. 아니야.
<laughs>
야!
<laughs> 진짜 화나게 한다, 사람.
아니, 다시.
너 사람 지금 몇 분 동안 이렇게 하는 거냐? 각이다, 각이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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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각이다, 각이다. 아, 꽝, 꽝, 꽝.
꽝.
활, 다음 나, 다음 나, 다음 나.
자, 이 점. 이 점, 이 점.
활 넣어주세요. 화살.
여섯 발씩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엔 제가 들어가서 화살을 먹도록.
아, 나 아홉 발인데.
내가 들어갈 건데.
싫음?
근데 이렇게 많으니까 활 많아야 되지 않아?
아, 그냥 해.
자, 전 이 점.
자, 쏘십시오.
이거 뭐요?
무효. 안 넘어가면 무효야.
긴장감 있게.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 다이아 가까웠는데.
꽝, 꽝, 꽝.
꽝.
아, 갑이다.
자, 두 발째.
다시.
다시.
근데 활이 조금 없다잉.
꽝.
꽝, 다시. 다시.
다시. 오, 올라갔는데.
다시.
다시.
오케이, 홈런.
다시.
어!
<laughs> 다시.
<laughs> 아, 더럽게 많네.
다시.
지금 한 발 썼습니다.
저 한 발 남았거든요? 이제 없어요.
아, 그냥 다 줘.
야, 창기, 너, 너 몸무게가 짱이다.
빨리 하십시오.
좀 몇, 뭐 있어요?
꽝, 다시.
한 발 쐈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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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 다시.
막해, 막해!
어, 어.
오, 금블럭 가까웠죠?
아니야, 아니야. 금블럭 아니야. 꽝.
꽝. 흑요석 마이너스 일 점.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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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마이너스 일. 금근 사. 아니야, 사 점. 됐어, 끝!
너무 많았나? <laughs>
내놔. 내놔.
사, 사에 마이너스 일, 삼 점, 삼 점, 삼 점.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비켜, 비켜, 비켜.
삼 점입니다.
삼 점.
오케이. 자, 자기 점수.
저 이 점.
오케이, 삼 점 일 등 보죠.
자.
지금이라도 활 만들어야, 이거 해야 되는데,
저 쐈습니다.
자,
안 내려오나요?
어떡해.
저기 있네요.
이거 안에서 저랑 같이 먹죠.
안 내려왔죠? 저 갑니다.
그래서 저만,
일반 홈런.
됐다, 됐다, 됐다.
넘어갔다!
뭐야?
자, 꽝.
꽝꽝꽝.
야, 너 짰냐?
진짜 안 돼.
좀 비켜줘 있죠.
아니다.
꽝.
한 개 썼습니다.
꽝.
꽝. 꽝.
꽝.
아이고.
한 개 썼습니다.
이거 편집해갖고 우리 못 맞춘 부분은 좀 없애자. 그죠?
그거 없애.
아, 그냥 해.
꽝.
안 와, 왜 계속 안 와?
너무 못해서.
됐다.
꽝.
꽝꽝꽝.
아, 아깝다.
두 발 쐈습니다.
아, 이거 아니고.
꽝.
세 발 쐈습니다.
제대로, 제대로 꽝. 아,
네 발 쐈습니다. 다섯 발 쐈습니다.
지금 하나 화살 갖고 계시죠?
예.
장애혼란.
저 지금 네 발. 한 발 남았네. 자, 다 끝!
다 끝.
어!
영 점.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이거 저기서 총, 총 점수도 먹어야 되니까 지금은 꽝이라죠.
벌칙은, 어, 벌칙 영상을 올, 벌칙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벌칙이 뭔데?
어? 이거 어디 갔지?
잠깐, 잠깐, 이거 뭐야?
어디 갔지? 저기 있네.
어, 저기 있다.
일 등 오 점, 이 등 삼 점, 삼 등 일 점. 뭐야?
이게 마지막 경기지.
오, 삼, 일?
아, 근데 이거 다, 이거 다 해야. 이거 어떻게 하지? 맨손으로 엄청 어려운데.
맨, 뭐, 에?
사 필요한데.
뭐 하는 건데?
지금이라도 해볼까? 그만.
자, 편집.
자, 시작했습니다.
자, 자, 눈블럭 번지 번지 준비됐고요.
눈물럭 반지 반지?
번지 번지.
반지 반지. <laughs> 네.
다들 준비됐나요?
반지 반지.
쓰리, 투, 원, 고!
고고고. 이거 연합.
연합 없음.
조금 더 죽여야 되네.
왜 나한테 그래? 진짜 나쁘네. 저 루하, 루허가.
왜 그래?
점프! <laughs> 아, 진짜 나쁘다.
밑에서 눈 다 먹어야지. 때리면 규칙 위반입니다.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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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거 게임, 얘 때린다고 나쁜 사람은 아니지 않지 않나?
아이고, 참나. 잠깐 멈춰.
일등 뺐나?
멈춰, 멈춰.
그냥 하기만 했냐? 너네 것만 해도 충분해?
멈춰, 멈춰.
아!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야, 근데 이거 사람 밟고 있으면 절대 안 되는데?
누나, 누나, 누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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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연아 없다고.
아, 나 떨어, 어.
<laughs> 위에만 어떻게 켜봐야겠다.
난 아래다 박아야지.
<laughs> 켰어, 근데 켰어, 그거?
뭐?
켰어?
어.
오케이, 되고 있군. 아, 김오찌.
누나 떨어뜨려, 빨리.
아, <laughs> 이게,
아, 나한테 그래. 아, 진짜.
아, 진짜. 이겨야 돼.
마지막이다.
자, 일 등만 가리면 되는 거죠?
아, 진짜 솔직히, 아, 진짜.
다 뚫어놔야 돼. 힘내라! 오케이. 잘하고 있어. <laughs> 야, 눈만 겁나 먹은 거 봐. 지금 구성만. <laughs> 저거 돼, 저거 돼?
<laughs> 이거 눈 안 맞아.
안 먹게 돼 있나?
아, 진짜 왜 그냐고, 나한테.
올라오, 나 내려오세요.
오케이. 오지마, 다.
그거 데미지 안 받아.
오지 마.
까비고. 아, 근데 그렇게 하면 재미없잖아.
싫은데. <laughs> 싫은데.
저부터 죽이고 보자.
싫은데.
라임님, 저부터 죽이고 보죠.
예? 저분이요?
네. 핫?
너희 못 캐는데.
무지한술.
너희 못 캐는데.
근데 진짜 안 맞는다, 잉.
여기 위에가 뚫, 안 뚫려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어디 갔음?
나 꼴, <laughs>
<laughs> 아, 그래? 아, 그래?
아싸, 나 이 등이네.
십, 십, 시프트 안 누르고 <laughs> 블럭 쌓았어.
아, 아, 나 죽일게, 죽일게, 죽일게. <laughs> 이건 레전드다. 얘 종료하죠?
나 말 안 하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누나가 갑자기 죽어있어.
아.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이 부 방송까지 재미있게 플레이해줘, 플레이했는데 뭔가 레전드 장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삼, 그리고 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많이 알려지지 않은 게임, 바로 그 투디 마인크래프트라고 불리는 게임인데 바로 테, 테라리아라는 게임을 공략을 한번 해볼 건데 그걸 공략북이라고 할 겁니다.
테러리어!
공, 북이 아니라 법.
공략북. 법.
그리고 그- 좀 그런 것도 해야 되지 않아요?
공략법.
좀 잘하시니까 이제 초보자 가이드도 해주시고.
네, 초보자 가, 초보자 가이드까지 진행을 할 건데요.
아, 나도 잘해. 야, 나도 잘해. 그거 알아?
뭘?
나도 잘해.
그만하죠. 빨리 종료, 빨리 종료하죠.
자, 자, 십오 분 되기 전에 종료를 해야 합니다, 저희가.
그럼 빨리 끝내.
네, 이상으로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주 재미있는 한 판이었습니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최종 승리자는 루어님이, 루어님이고요.
박민주이고요. <laughs>
어, 이 등은,
박민주.
이 등은, 어, 위미님이고요.
근데 왜 본명을 말해?
제가 꼴등이네요.
아니 근데 저, 아 근데 저 점수까지 더해서야?
예.
아, 그래요?
자, 되셨, 됐죠? 자, 이만 뿅!
네. 뿅.